난 국진이랑 요리하면 너무 편해.
어?
너무 빨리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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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갖다 주니까.
<laughs>
야, 수지는 얼마나 좋을까?
왜?
어?
같이 요리를 해본 적이 없어요.
해봐. 왜 안 해?
<laughs> 갑자기 왜 요리를? 어, 이 국수가 맛있는 국수 아니야?
같이? 아니, 어제 둘이 노래하는 것도 보니까 너무 보기 좋던데. 수지한테 한 맹세 중에 가장 어려운 맹세가 뭐야?
아니, 저, 이, 저, 가만있어 봐.
아이, 궁금해서 그래.
내 콘서트 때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걸로 이렇게 안 하는 거예요. 어? <laughs> 그래요, 말을 해봐요.
그래, 그럼 수지한테 약속한 거 중에 수지가 가장 좋아했던 건 뭐야?
아니, 그 노래를 현희 선생님이 하면 그래요.
<laughs>
난 알고
그러니까 수지 얘기를 하면 쑥스러운 거지?
알겠어요. 아야자자자바바바야 바바바바 아바신라의 바바밤이여 바바밤밤 바바바바밤밤.
아니, 그 얘기만 해. 그럼 안 물어볼게. 야, 수지는 참 좋겠다. 물러. 물러. 빨리 물러.